할렐루야! 주님 안에서 한 주간 승리하셨습니다. 오늘은 믿음의 성장 올바른 삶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자식이 출산을 했는데 성장하지 않을 때 부모의 마음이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그러듯 우리도 믿음이 늘 성장하는 삶을 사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믿음이 성장하여 올바른 삶을 향해서 함께 전진해 보시지 않겠습니까? 히브리서 11장 5절 6절 말씀으로 오늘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만사 형통하십시오. 주의 이름으로 여러분 사랑하고 환영합니다. 자, 제가 비대면 시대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감동을 순종하려고 최선을 다하여 여러분을 섬기고 싶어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은 함께 전파 선교의 삶을 사는데 동역자가 됩니다. 알고리즘이 입력 조작 출력이 잘 되도록 그렇게 함께 합력하여 선을 이룹시다. 본문 말씀으로 가겠습니다. 히브리서 11장 5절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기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렇습니다. 사람은 죽음이란 가장 고통스러운 순간입니다. 여러분 죽음? 아이고 죽었으면 좋겠다 그러시는 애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죽음이 임박해 오면 고통스럽기 때문에 죽음에 대한 공포도 엄청 옵니다. 죽음은 가장 고통스러운 순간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 나오는 히브리서 11장 5절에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았다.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않았다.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께 옮겨졌다. 에녹은 이런 놀라운 사람이었다는 걸 성경은 우리를 향해서 교훈하십니다. 그렇다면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로 옮겨진 이유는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증거를 받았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말씀에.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다. 자, 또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로 옮겨간 이유는 창세기 5장에 또 나옵니다. 에녹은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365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더라. 아우, 365세를 살았더라. 그분의 삶이 하나님과 동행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 우리도 역시 항상 하나님과 동행하는 성령 안에서의 삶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했다. 기쁘시게 하는 증거를 받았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 동행, 성경이 강조한 것은 믿음입니다. 믿음. 믿음, 동행, 동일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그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했다고 믿음의 사람이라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합니다. 상 주시는 하나님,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이 말씀은 우리의 영 가운데 장착되어서 소망으로 승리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초대교회를 괴롭힌 이단 영지주의자들은 영은 선하다, 육은 악하다. 예수님의 몸 성육신도 부인해버렸어요. 그걸 가현설이라 하는데 이런 영지주의자들이 얼마나 초대교회를 괴롭혔는지 모른다고 합니다. 사도 요한의 이단 대적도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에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않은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라. 예수님이 육체로 이 땅에 오셨다. 시인하지 않은 영은 다 적그리스도예요. 지금도 이단의 영들이 하는 것 보십시오. 시인한 영, 육체로 이 땅에 예수님 오셨다고 시인하는 영은 하나님께 속한 거예요. 그렇게 시인하지 않는 영은 이단이에요. 이렇게 분별하면 절대로 우리는 이단에 넘어갈 수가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교모하게 교회 안에 침투된 이원론주의가 있어요. 교회는 거룩하지만 세상은 악하다. 잘못된 가르침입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자, 성경을 한번 가볼까요?
예수님이 가르치는 그리스도인은 누굴까요? 마태복음 5장 14절에 딱 나와 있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교회의 빛이 아니다. 세상의 빛이란 거예요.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그랬습니다. 우리는 세상에 나가서 빛된 삶을 살아야지. 세상은 악한 곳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교회 안에만 있어. 아니에요. 그래서 세상에 나가서 끊임없이 빛을 전달하는 사람들이야말로 그리스도인, 예수님 우리에게 교훈하시고 가르쳐 주시는 말씀을 꼭 기억하시고 우리가 빛된 삶을 향해서 세상을 나아가야 합니다. 그 예수님이 가르치신 그리스도인은 누구일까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집에서도 빛을 전달해야 되는 거예요. 등불을 켜서. 우리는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랬습니다. 나 혼자만 예수 믿고 구원받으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우리는 가족을 구원하고 세상에 나가서 저 어두운 세상을 그리스도의 빛을 전달함으로 인하여 세상을 구원하는 일에, 열방을 구원하는 일에 쓰임을 받아야 되는 것이 예수님이 가르치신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이 책망하셨습니다. 헛된 제물을 가져오지 마라. 월삭 안식일 대회나 성회에 더불어 악을 행하는 이 백성들아 하면서 그냥 교회 안에서만이 뭐 예배 드리고 뭐 할 때 제사 드릴 때만이 아니라 세상에 나아가서 제대로 올바로 살지 못하는 백성들을 향하여 책망하십니다. 내가 손을 펼 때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그렇습니다. 기도를 많이 해 손을 들고 도와달라고. 그렇지만 손에 피가 묻고 세상에 나와서 죄된 삶을 살고 또 교회에 와서 기도하고 이런 삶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도 우리가 죄악된 삶에서 물들어 사는 것이 아니라 항상 믿음으로 세상을 향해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일을 위해서 우리는 믿음의 행동을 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너희 몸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그렇습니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산제물로 하나님께 드리며, 이 뜻은 또 무슨 뜻일까요? 산제물이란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라. 그리고 하나님께 경건하게 예배만 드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세대 가운데서 세대 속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에게 따라가지 말고 항상 마음을 새롭게 하며 변화를 받고 또 세상을 변화시키는 일을 위해서 살아달라. 이렇게 산제물의 역할을 감당하라는 것입니다.
공적 예배 영과 진리로 예배하고 영적 예배는 합당한 하나님이 바라보시고 합당한 예배자로 사는 것입니다. 언제나 우리가 예배 영과 진리를 드리며 세상에 나가서는 세상을 변화시키는, 그리고 정치계도 진정한 믿음의 사람들이, 교육계도 진정한 믿음의 사람들이, 경제계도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교육계 모든 다방면에 7대 영역을 변화시키는 그러한 놀라운 믿음의 사람들이 교회 안에서 끊임없이 배출되어야 합니다. 현재 동서의 세대를 본받지 마라. 마음을 새롭게 하라. 변화를 받아라. 끊임없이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예배를 잘 드리면 그분의 만지심이 있습니다. 일으키셔 주셔 살아갈 힘을 공급해 주십니다. 그래서 아무리 코로나 시대, 비대면 시대를 할지라도 정중하게 하나님께 예배를 잘 드림으로 인하여 그의 만지심에 그의 기름 부음을 늘 공급받고 우리의 삶에도 항상 하나님의 만지심이 있을 뿐 아니라 우리의 삶에서 일으켜 주시는, 손잡아 주시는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야 할 힘을 공급해 주시는 그 하나님께 예배를 잘 드릴 때마다 하나님은 이러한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우리 힘으로 우리는 영적 예배를 드릴 수 없습니다. 하지만 십자가 위에서 우리 죄를 위해 피 흘려주신 예수 그리스도 진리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예배 시간에 하나님 우리의 잘못을 양털같이 깨끗이 씻어주십니다. 그리고 성령님이 주신 힘으로 늘 새로운 하루를 살아가는 것입니다. 믿음이 성장하려면 말씀을 듣고 예배자로 살아가야 합니다. 날마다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으로 다시 사람으로 살아가시기를 다시 오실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믿음이 늘 성장해서 올바른 삶을 세상 가운데서 살아야 합니다. 아무리 아무리 코로나 시대라 할지라도 이럴 때일수록 더 기도의 삶을 향해서 박차를 가야 돼요. 이럴 때일수록 말씀으로 우리 자신의 영의 양식을 공급받고 하나님 우리를 향해서 뭘 하실까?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그런 복된 하나님의 백성들, 믿음이 늘 성장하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삶을 살아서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멋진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승리하십시오. 주 안에서 승리, 승리, 승리하십시오.